다음 순서는 십삼 번입니다. 이번에는 서울 창도초등학교 사 학년 박주은 어린이가 윤보영님의 동시 다이어트 중과 김희경님의 동시 해님과 나무, 예, 낭송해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중. 윤보영. 학교에서 집으로 오는 길. 피자네? 아니야. 할아버지 방석이야. 통닭이잖아? 아니야. 야구방망이야. 탕수육이네? 아니야. 장난감이야. 살이 빠질 때까지 먹고 싶은 것을 참으려고 별걸 다 생각해낸다. 꾹꾹 참고 있는데 자꾸 생각이 나고 더 먹고 싶어진다. 해님과 나무. 김희경. 고운 옷 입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열매를 익혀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무들이 해님을 높이 높이 떠받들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내년에는 더 좋은 옷 입고 맛있는 열매 많이 달거라. 해님은 햇살을 아낌없이 뿌려줍니다.
네, 피겨스케이트 선수가 되고 싶은 박주은 어린이였습니다.